oh two pitch, and Kim swings, lines it to left field.
이정후 선수에 이어 잠시 무안타로 고생했던 김하성 선수가 침묵을 깨냈습니다. 오늘 십이일에 열린 샌디에이고와 시애틀의 시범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따로 타점과 도루를 더해 금상첨화의 활약을 선보였는데요. 팀 역시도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십삼 대 삼으로 승리하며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죠. 오늘 경기로 그의 타율은 삼 할 오 푼까지 끌어올리게 되었네요. 지난 경기인 화이트삭스전에서 삼 삼진으로 부진했음에도 쉴트 감독은 그에 대한 여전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부상 탓에 감을 끌어올리지 못했던 거라 판단했는지 어제 경기에선 하루 휴식을 취하게 하고 오늘은 김하성 선수를 오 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시키며 팀의 중추 역할을 맡겼는데요. 결국 그는 감독의 신뢰에 보답해냈습니다. 이 회 초 첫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난 김하성 선수는 삼 회 초 두 번째 타석 만에 바로 타점을 올렸습니다. 주자 일, 삼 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은 좌익수 쪽 애매하게 날아간 타구를 날렸는데요.
And Kim swings, lines it to left field. Late start zone, dives, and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타구였는데 아웃은 됐지만 다이빙으로 잡아 홈 송구는 어려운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덕분에 그 사이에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며 김하성 선수의 희생 타점으로 기록되었죠. 이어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 선수는 구십오 마일을 뿌리는 투수를 만났는데요. 이 선수를 상대로 초구부터 때려내며 안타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영상 보시는 중에 잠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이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도루까지 성공시키며 주자 이, 삼 루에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냈죠. 하지만 이 사 득점권 상황의 중압감 탓이었을까요? 후속 타자가 안타는 만들어내지 못하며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이어 김하성 선수는 육 회 말에 교체되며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기록은 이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일 도루로 깔끔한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부상 탓에 사 할에 이르던 타율이 삼 할 삼 푼 삼 리까지 떨어졌던 게 굉장한 아쉬움이었지만 지난 화이트삭스전 이후 개인 코치와 진행한 특타 덕분에 감을 끌어올린 게 아닐까 싶어 안도되기도 합니다. 보통 몸을 증량했을 때 다들 한동안은 부상을 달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은 제대로 시즌을 시작한 게 아니라 빠지지 않고 있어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일 텐데 아무쪼록 부상 없이 시즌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에프에이를 앞두고 기대치가 높아진 상황에서 더 잘하면 이억 달러 이상의 계약도 무리 없게 될 테니 말이죠. 좋은 소식 덕에 밝아지는 하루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